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귀코프로젝트 Part 1을 알려주게 된 유동인 무용수, 조혜원 무용수, 박선아 무용수. 자, 저희 파트 1은 그나마 1, 2, 3 중에 가장 순서가 간단하고 쉬운 파트인데요. 그래도 따라하시기 좀 어려우실 수 있으니 잘 보고 많은 분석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저희가 8개의 순서가 있는데요. 그 8개의 순서를 한 번씩 훑어보고 그 다음에 본격적인 안무 진행 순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순서로는 이름이 골깨입니다. 골깨. 설명을 드리자면 골반을 깨부순다 <laughs> 이런 느낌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자, 처음부터 알려드리면 골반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으로 악센트를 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뒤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인데요. 그 이 두 번째 방금 한 팔꿈치를 이렇게 붙여주는 동작은 가슴을 뒤로 넣는다는 느낌으로 하시면서 팔꿈치를 최대한 여기 팔꿈치와 팔꿈치가 붙어준다 라는 느낌으로 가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이제 두 번째 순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파도란 순서인데요. 자, 몸을 웨이브를 이렇게 주는 동작이 있는데 이것을 마치 파도와 같이 우리가 바닷가를 연상시키게 하는 그런 <laughs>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인데 머리가 자기 앞에 있는 원통을 지나간다고 생각하시면서 가슴까지 원통을 지나갑니다. 그 다음에 배까지 온 이 파도의 느낌을 내려줍니다. 골반까지. 자, 이게 하나의 동작입니다. 들어가서 내려준다. 들어가서 내려준다.
자, 이 동작 다음에 다리를 벌려줍니다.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일곱, 여덟과 그 다음 하나의 중간에 N이라는 박자가 있는데요. 그 N 박자에 이 왼쪽 다리를 바깥으로 틀어주면서 이 반대발을 뒤꿈치를 바깥으로 틀어주시면 됩니다. 해주시고 이 다리 골반과 이 무릎을 바깥 안쪽으로 밀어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을 하시면서 팔은 가시는 대로 이렇게 자유롭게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연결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N을 줬죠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더, 업, 예. 자, 세 번째 동작으로는 DJ라는 동작이 있는데요. 자, 굉장히 약간 생소하실 수도 있는 동작인데 옛날에 그 코끼리 춤, 이렇게 코끼리 동작과 같은 이런 비슷한 느낌이 날 수도 있는 동작입니다. 자, 오른쪽 팔을 자신의 오른쪽 턱 밑에 붙여주시고요. 왼손을 이것을 통과시킨다라는 느낌으로 가주시고 이 왼쪽이 무릎이 앞으로 몸이 바운스를 앞으로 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여덟 하면서 자, 이 동작이 이 팔이 최대한 바깥으로 나갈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영어로 해야 되겠네요. 자, 시작. 1, 2, 3, 4, 5, 6, 7, 8. 자, 그 다음에 이 꼬여있는 팔을 그대로 풀면서 자, 1, 2, 3, 4, 5, 6, 7, 8. 자, 이때도 똑같이 바운스는 유지를 하면서 이 팔은 바깥쪽으로 보내주신다고 생각하시면서 이 팔도 바깥쪽으로 보내주시는데, 보내주시면서 그 중간중간에 최대한 이런 동작의 크기를 갔다가 와주고 갔다가 와주고 갔다가 와주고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동작 이름은 좀 많이 애틋한 이름의 동작인데요. 기다리는 마음이라는 동작입니다. 예, 님을 그리워하는 마음, 기다리는 마음, 예, 그런 느낌으로. 자, 오른발을 들어주시면서 밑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인데 이 다리가 내려가면서 이 몸과 몸이 반대로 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저희의 표현 방식으로는 이거를 up bounce라고 그런 표현을 합니다. 자, 이렇게 1, 2, 3, 4, 5, 6, 7, 8. 그 다음에 다리를 똑같이 뒷발을 밑으로 꽂으면서 1, 2, 3, 4, 5, 6, 7, 8. 자, 이 동작에서는 팔이 굳이 움직여지는 동작이 없으니 팔은 자유롭게 움직이셔도 됩니다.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동작은 똑똑 고양이입니다 라는 동작입니다. 자, 똑똑, knock knock, knock knock 고양이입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손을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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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ck. 오른손부터가 맞죠? Knock, knock, knock. 자, 이 knock knock한 동작을 굳이 제 얼굴 높이에서 하실 필요가 없고 자유롭게 자유롭게 노크 해주시면 됩니다. 노크 해주시면서 그 다음 동작으로는 이 팔을 당겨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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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서. 자, 이걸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이 동작도 방금 4번 동작과 마찬가지로, 아니 3번 동작과 마찬가지로, 자, 노크를 하실 때 오른쪽 무릎이 약간 앞쪽으로 펴지면서 바운스가 들어가시면 되게 좋아요. 자, 이렇게 연결해서 보여드리면은 1, 2, 3, 4, 5, 6, 7, 8. 그 다음에는 그대로 1, 2, 3, 4, 5, 6, 7, 8. 자, 그 다음에는 6번 동작입니다. 6번 동작은 어깨, 무릎, 발은 떼던지 말던지 라는 이름의 동작입니다. 어깨, 무릎, 발은 떼던지 말던지. 자, 자, 6번 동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릎을 들면서, 아니다, 어깨, 죄송합니다. <laughs> 자, 오른쪽 어깨를 앞으로 굴려준다는 느낌입니다. 약간 위로 U자를 그려서 갖고 온다는 느낌으로 낚싯바늘과 같은 모양으로 해주시면 되고, 이거를 갖고 오시면서 악센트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서 이 팔은 이 45도 상태를 유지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시면서 약간 다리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바운스가 앞으로 들어가시면 좋습니다. 자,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그 다음 동작도 8과 1의 중간 M박자로 에, 이, 이, 채 와서 무릎을 1, 2, 3, 4, 5, 6, 7, 8. 이거 연결 중간 동작만 보여드리면은 에, 이, 1, 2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자, 이것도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이 동작을 할 때 약간 몸이 비스듬히 뒤로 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7번 동작은 무릎 들고 건방진 골반이라는 동작입니다. 자, 무릎을 들고 건방진 골반, 아주 건방지게 <laughs> 골반을 움직이시면 됩니다. 자, 무릎을 위로 당기면서 몸을 아래로 아래로 하시면 되고, 이 동작은 아주 기본적인 그런 기본기와 같은 동작인데요. 우리 춤을 추기 전에 이런 리듬을 익히는 동작 중에 이렇게 다운, 몸이 내려가면서 다운하는 그런 동작들이 있습니다. 그런 동작을 한 다리로만 해주시는 거예요, 지금. 자, 시작. 1, 2, 3, 4, 5, 6, 7, 8. 이때 최대한 가슴이 무릎과 닿는다는 느낌으로 내려가 주시면 좋습니다. 자, 다시 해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그 다음에 골반 건방지게 1. 여기서 중요한 게 갔다가 당겨서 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시작. 1, 2, 3, 4, 5, 6, 7, 8. 이때는 이 다리가 나가면서 골반도 같이 벌어지면서 다시 이 다리와 이 다리가 통으로 움직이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 다시 들어와 주시고.
갔다가 들어오시고 갔다가 들어오시고 팔은 자연스럽게 우리 조깅하듯이 자, 해주시면 돼요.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동작들은 이 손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와 있으니 동작을 하시면서 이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손을 자유롭게 움직이셔도 됩니다. 자, 그럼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다시. 자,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 동작은 아주 간단해요. 이름이 아파. 아파라는 동작인데요. 이게 8번 동작인데, 팔 아파, 아파, 8번과 팔이 아파 라는 게 섞여져서 아파입니다. 하면서 저희도 굉장히 아픈 동작인데요. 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동작은 이동이 있는 동작이에요. 이동이. 자, 첫 번째 팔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 올라온다. 하나, 둘, 셋, 넷인데 이걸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이 팔이 밑에서 훑어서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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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시작. 1, 2, 3, 4, 5, 6, 7, 8. 자, 그 다음에 이 팔이 지금 그대로 펴졌죠? 이 팔을 피면서 몸이 이렇게 골반이 앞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자, 이것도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골반이 앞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다리가 걸어주시면 돼요. 1, 2, 3, 4, 5, 6, 7, 8. 자, 이걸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그 다음 동작은 사실상 없는데 마지막에 고개를 자기가 본인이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으신 대로 박자에 맞춰서 왔다리 갔다리, 하늘 봤다가 땅 봤다가 옆에 봤다가 인사해주고 위에 봤다가 아래 봤다가 자유롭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을 네 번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4A. 자, 이거를 9번으로 칠게요. 그러면 일단 훑는 순서는 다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저희가 복잡하게 카운트별로 나눠진 이 순서들을 알려드릴 건데요. 여기 총 3개의 프레이즈로 나눠져 있어요. 3개의 프레이즈. 자, 일단 한 동작별로 저희가 아까 알려드린 카운트로 2-8을 채워야 돼요. 2-8을 채워야 되는데 이것을 골반을 예를 들어서 예시를 보여드리면 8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 첫 번째고 그 다음엔 4개, 그 다음 2개, 그 다음 하나, 이런 식으로 갑니다. 8개, 4개, 2개, 하나, 그 다음에 2개, 4개, 8개, 하나예요. 이것은 복잡한 이 자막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저희가 알려드린 동작들의 반대 동작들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했던 동작들이 반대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천천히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프레이즈만 예시로 쭉 가볼게요. 자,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그 다음에 반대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이게 한 단입니다. 자, 이렇게 1번, 2번, 3번을 연결해 주셔서 하시면 돼요. 그럼 1번, 2번, 3번을 이런 식으로 가시고, 그 다음에 1번과 2번과 3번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8씩 해주시면 됩니다. 그 2-8을 자, 원래대로 반, 딱 2-8이니까 8과 8. 첫 번째 8은 원래 방향, 두 번째 8은 반대 방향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 보여드렸던 1번, 2번, 3번 프레이즈를 해주시고 2-8. 자, 1, 2, 3, 4, 5, 6, 7, 8을 해주시고 반대편으로 1, 8도 해주시고 1, 2, 3번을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 자, 이거를 저희가 연결해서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1번부터 갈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반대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8개 있나요?
8개 했었어요. 네.
자, 아무튼 아까 알려드린 순서대로 하시면 되고 2번으로 바로 연결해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반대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파도가 치듯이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죄송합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그 다음 세 번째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그 다음에 2H 말씀드렸죠.
1, 2, 3, 4, 5, 6 반대로 2, 2, 3, 4, 5, 6, 7. 2번 1, 2, 3, 4, 5, 6, 7 반대 2, 2, 3, 4, 5, 6, 7. 3번 1, 2, 3, 4, 5. <laughs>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자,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여기까지가 첫 번째 프레이즈가 끝난 거예요. 저희도 지금 하면서 굉장히 헷갈리거든요. 그러니까 하시면서 순서를 적어 놓으시면서 동작을 따라 하시면서 보시면서 외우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그 다음 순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순서는 저희가 앞에 보여드렸던 예시를 토대로 참조하셔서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그 예시를 토대로 이번에는 구조와 그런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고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프레이즈를 마쳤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프레이즈는 4번, 아까 했던 기다리는 마음. 자, 이 프레이즈를 한번 내줍니다. 8, 4, 2, 1, 2, 4, 8, 1 해주시고 아까 저희가 했던 그 중간에 2-8짜리를 믹스라고 칠게요. 이걸 해주시고 4번을 해주시고 1, 2, 3, 4를 1-8씩 해주시면 돼요. 그 1-8은 한 번씩, 자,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1, 2, 3, 4 반대로 5, 6, 7, 8. 이 믹스들은 전부 다 2-8이든 1-8이든 절반을 딱 나눠서 그냥 원래 동작의 방향과 반대 동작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두 번째 프레이즈는 자, 4번을 해주시고 기다리는 마음을 해주시고 1, 2, 3, 4를 1-8씩 해주시면 됩니다. 이 1-8씩은 네 박자씩 같은 원래 동작의 방향 그리고 반대의 방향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프레이즈로 넘어가면은 세 번째 프레이즈는 저희가 5번 냥냥펀치, 똑똑 똑똑 고양이입니다. 이 프레이즈와 6번 어깨 무릎 발은 떼던지 말던지, 7번 무릎 들고 건방진 골반을 원래 프레이즈 8, 4, 2, 1, 2, 4, 8, 1대로 쭉 이어서 해주시고 그 다음 8번까지, 8번이 아파까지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5, 6, 7, 8을 연달아서 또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연달아서 해주시고 5, 6, 7, 8에 대한 믹스 2-8짜리. 그러면 똑똑 고양이입니다를 예시로 들어드리면은 자, 1, 2, 3, 4, 5, 6, 7 반대 2, 2, 3, 4, 5, 6, 7, 8을 5, 6, 7, 8을 한 번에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세 번째 phrase가 마무리가 되고요. 마지막 번외편으로 아까 알려드렸듯이 고개를 8개 박자를 4번 여기 봤다가 저기 봤다가 여기 봤다가 저기 봤다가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마무리가 되는데요. 처음부터 이렇게 3개 phrase랑 번외, 고개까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phrase는 1, 2, 3번을 그대로 원래 순서대로 쭉 해주시고 mix 2, 8, 2, 8을 1, 2, 3번을, 아니, 1, 2, 3번을 믹스된 버전으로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phrase는 4번을 쭉 해주시고 1, 2, 3, 4를 합쳐서 1, 8씩 쭉 믹스를 해주십니다. 그 다음 세 번째 phrase는 5, 6, 7, 8을 원래 phrase대로 쭉 하시고 5, 6, 7, 8 mix를 쭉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phrase가 끝나고 네 번째 번외로는 고개를 4, 8씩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자, 자세하게 그 음악과 맞춰서 저희가 해드리는 버전도 있는데 그거는 바로 이 다음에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순서에 대한 진행을 맡게 된 유동인 무용수, 박선아 무용수, 조혜원 무용수였습니다. 파트 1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